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엔 그 소띠 2019년 이렇게 나이별로 이렇게 또 운세를 봐드리는 건데 2019년 후반부예요. 후반부. 자, 소띠 23살 정축생. 자, 이제 23살이면은 지금 학생 신분이신 분들, 안 그러면은 이제 20대니까 취업이라든지 연애 하고 싶은 것도 많으실 텐데요. 우선 여성분들 먼저 말씀을 드리면 23살 이 소띠 정축생분들, 글쎄 연애 기운이 좋아요. 나 연애를 못했어요. 나 정말 연애하고 싶고 남자도 사귀고 싶은데 나 너무 그게 안 돼요. 이런 분들 후반부에 지금 보니까 한 9월부터 해가지고 약간의 이제 어떤 인연이 좀 들어오는 운이에요. 인연이 들어오는 운이고, 또 지금 무언가 배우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하시는 분들 같으면 올해 이렇게 잘 하시면 후반부에 잘 이래서 해가지고 넘어가시면 내년부터는 그래도 조금 하는 일이 조금 이렇게 매끄럽게 이렇게 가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학생이라고 그러면 내가 공부를 계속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고민이 조금 있다고 하시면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렇게 끌고 가시는 게 나중에 후회가 없습니다. 후회가 없고, 또 공부를 더 해야 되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좀 공부를 더 하시는 게 좋고, 직장인이시라면 한 10월쯤이나 해서 좀 약간 이동도 있어요. 10월에 이동도 있고, 근데 지금 삼재가 들어있거든요. 소띠가 삼재예요. 삼재가 올해부터 들어와 있고, 그래서 아마 그래도 삼재라고 해도 이 소띠 삼재가 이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나쁘진 않으니까 10월이나 돼서 직장을 이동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띠 23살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거나 내가 좀 입속 없이 실속 없이 이렇게 사람들하고 많은 시간들을 보낼 수도 있어요. 근데 안 그러면은 해외라든지 여행이라든지 그렇지 않으면은 모임이라든가 이런 걸로 좀 인해서 바쁠 수도 있고, 근데 대신에 뭐가 있냐면 남성분들이 그렇게 좀 바쁘다 해도 약간의 구설도 있고, 사람들 입방아에 오르내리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말을 조금 아껴라. 말을 좀 조심해라. 그리고 이제 학생이거나 이런 분들은 그래도 소띠 괜찮아요, 지금. 마음만 조금 안정하셔서 이렇게 공부라든지 하시는 거 있으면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연애운, 남자분들 연애운도 괜찮은데 이상하게 누구를 만나고 있는데 또 다른 이성을 또 내가 만날 수도 있어요. 근데 확실히 하셔야 돼. 왜냐면 그게 들통이 나면 내가 뭐가 되겠어. 그렇잖아요. 약간 양다리? 양다리 이거는 조금 나한테 득될 게 하나도 없다. 왜냐면 둘 다 가질 순 없어. 하나는 놓치고 또 놓치고 나서 후회를 하고. 그러기 때문에 새로운 인연이 이성이 같이 만나고 있는 상태, 교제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좀 그런 경우가 계시다고 하면 조금 생각을 잘 하셔서 정리를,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옛사람이 낫다고 그게 좀 그래요. 나중에 후회를 하실 일이 좀 있다 그래. 그리고 전반적으로 후반부 운세가 나쁘진 않으신데 어쨌든 조금 바쁜, 후반부는 조금 내가 이래도 바쁘고 저래도 바쁘고 뭐 신경을 안 써야 될 것도 신경을 써야 되고 이런 식으로 조금 바쁩니다. 근데 뭐 소띠 삼재라고 해도요, 지금 남아있는 2019년 후반부 나쁘지 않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고민이 많고 막 이렇게 마음고생 뭐 가슴앓이를 하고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이라면 약간은 조금 이렇게 내가 뭐 누군가의 조언, 응? 어떤 조언이라든지 이런 것도 참고를 조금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소띠 여러분들, 자, 정축생 23살 여러분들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